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놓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보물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크게, 크게 기뻐하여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화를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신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이 우리 성도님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마음에 눌린 여러 가지 상처와 아픔과 고통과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새롭게 태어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어린 시절 저희들은 크리스마스 날이면 항상 사탕을 주기 때문에 교회에 갔습니다. 사탕 때문에 교회에 간 사람들이 참 많았고 또 그 사탕으로 인해서 계속 교회를 다니는 그야말로 축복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탕 하나 때문에 생명을 구원을 받은 거죠.
그래서 저는 아직도 십일월이 되면, 십일월 말이 되면 <clears throat> 마음이 들떠요. 사탕이 생각나기도 하지만 십이월이면 크리스마스가 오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무려 한 달 동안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들뜬 기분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젊었을 때는 크리스마스 되면은 각종 선물 교환도 이렇게 하고 하셨죠? 선물 교환도 하고 새벽이면 거의 한 두 시, 세 시 되면은 새벽송이라고 해서 이 각 성도들의 가정에 찬양을, 찬송가를 불러줬어요. 마치 그 시간에 천사가 방문한 것처럼, 어, 다섯 명씩, 네 명씩 각 성도의, 모든 성도의, 어, 집을 방문을 했습니다. 때로 어떤 때는 크리스마스가 이제 눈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쌓였을 때는 참으로 그걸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마치 천사가 된 기분으로 가서 그 찬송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렇게 하기도 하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노래를 잘 부르고 끝에 깔깔대면서 <laughs> 집을 나서기도 했었죠. 그러한 아름다운 추억이 있어서 크리스마스가 기-, 기다려졌는데 그러한 분위기와 그러한 마음이 많이 사라지고 세상의 여러 일들 속에서, 어, 덮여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순수함을 잃었다기보다는 그 날의 소중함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신 약속대로 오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날에 대한 기대와 이 날에 대한 기다림과 설레임이 없는 사람들은 심한 영적인 침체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사람이 그리스도께서 오신 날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 생일과 옆 사람의 생일에만 골몰하고 있는 것은 올바른 성도의 자세가 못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기에는 내 자신이 부끄러운 것이죠. 우리는 온전히 세상 사람으로 세상에서 살아가고 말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다시 그렇지 않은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보신 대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동방박사들의 믿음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당시 이스라엘은 우리가 일본 제국한테 침략을 당해서 지배 상태에 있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로마라는 큰 나라의 속국이 되어서 어, 독립적인 활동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있었던 것처럼 거기 이스라엘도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 이름이 오늘 성경에 나온 헤롯 왕, 헤롯 대왕이었어요. 헤롯 대왕이 있는 그때에 동방으로부터라고 했는데 그 동방은 이스라엘의 옆에 있는 나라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옛날에는 그 나라가 성경에 많이 나오는 바벨론이었어요. 바벨론이 페르시아라고 나중에 점령당하고 페르시아가 다시 파르티아라는 나라에게 점령을 당해서 그때 당시 예수님이 오실 때는 그 옆에 나라가 이름이 파르티아라는 나라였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옆에 나라인 파르티아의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방 박사들은 우리가 옛날에 잘못 알려져서 점성가들이라고 하는데 별을 보고 점치는 사람들로 우리가 잘못 배워왔는데 그 사람들이 아니고 어, 천문, 요즘으로 보면 천문학자들이에요. 옛날에 이때 당시에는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이 별을 보고 연구하고 어, 한 해의 풍수지리와 각종 어, 재해를 연구하고 또한 그걸 정책에 반영하는 그야말로 과학자들이고 정책 자문하는 사람들, 연구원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님을 먼저 찾아왔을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분명히 약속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 주셨어요. 반드시 예수께서 오셔서 너희 죄를 씻어주겠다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웃 나라에서 동방 박사들이 지금 오히려 이스라엘로 찾아왔어요. 며칠을 걸어왔겠죠. 또한 선물도 준비해가지고 왔어요. 그 동방 박사 별을 연구하던 사람들은 열심히 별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마음속에 먼저 신앙이 있었어요. 어떻게 그 사람들이 신앙을, 믿음을 가졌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옛날에 보면은 그 전에 바벨론 왕국의 다니엘 같은 포로들이 가서 총리까지 했잖아요. 느헤미야 총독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이웃나라, 그야말로 지금의 이 파르티아라는 나라에 총독으로 올라갈 만큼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이 하나님을 바로 믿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리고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간 나라가 이 바벨론, 지금의 파르티아였어요. 거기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가서 살다 보니 믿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들은 다시 메시아, 구원자, 우리의 구원자가 온다는 것을 그 마음속에 꼭 담아두고 살아갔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을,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이렇게 별을 보고 어, 이스라엘을 찾아온 거죠. 별을 보는데 어느 날 별이 어, 하나의 별이 그쪽 동쪽에 있었는데 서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저 별이 맞다. 구원, 구원자 메시아가 오시는 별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 믿음을 가진 동방 박사들이 만사를 제껴두고 이스라엘로 그 별을 따라서 갑니다. 참으로 이 놀라운 것은 그들이 찾아간 곳이 이제 남의 나라인 이스라엘인데 그 나라에 가서 처음으로 한 말이 무슨 말이었어요? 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그러니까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그것도 왕궁으로 찾아가가지고 유대 나라의 왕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거의 뭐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죠. 머리에 총 맞은 거죠. 강한 입에 밖으로 나온 거죠. 겁이 없었어요. 남의 나라 가지고 어, 이 나라에 새로 왕이 났는데 어디서 지금 나셨느냐라고 이스라엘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이 양반들이 무슨 소리를 지금 하는 거냐. 깜짝 놀라고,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헤롯 왕과 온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소동이 났어요. 이제서야 소동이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그리고 왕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헤롯 왕이 여기 있는데 새로 어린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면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 되는 거죠. 그러한 사태가 발생이 됐는데 이 동방 박사들은 모든 자기들의 목숨을 걸고 이국 땅에 가가지고 예수께서 오셨다. 메시아가 오셨다. 우리는 그 사람을 지금 만나야 된다. 라고 가서 무조건 가서 목숨을 걸고 묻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 태어났느냐? 우리가 가서 경배하겠다. 그래서 이제 난리 나가지고 물어봅니다. 어디서 태어나겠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바로 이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어, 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도 나와 있는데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구약에 그야말로 한 사백, 사오백 년 전에 이미 예수께서 오신다라고 약속했고 그 자, 그분이 예루살렘에 태어난다라고 미리 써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고도 어디에 오는지 알고도 믿지 않고 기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국 백성, 예, 동방 나라 파르티아에서 박사들이 와서 오히려 반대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이 왜 그 별을 보고 깜짝 놀랐는지 다시 한번 그들의 믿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나오셨죠? 그 별을 보고 그들이 깨달은 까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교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그 밑에요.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이 메시아가 별로서 나타난다는 증거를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문학자들이 오히려 그 동방박사들이 훨씬 깨닫기가 유리했는지도 모르죠. 별로서 오시기 때문에 맨 먼저 메시아가 났다는 소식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은 소동이 나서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다림과 설렘이 없는 신앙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왕, 유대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에 몹시 놀랄 뿐만이 아니라 당황하고 화가 나고 어, 새로운 대책을 세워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유대 왕과 또한 대제사장과 그들의 지배 세력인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깜짝 놀라서 그 사람들은 지배 세력들이기 때문에 자기의 권력을 잃을까 봐서 걱정을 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 것인가 몹시 두려움 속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거기들은 그들은 결정을 합니다. 이제 이대로 놔두면 자기들이 죽게 생겼으니 새로운 왕이 태어나면은 자기들은 존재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에서 세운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함께 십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그러니까 자기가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지역에, 베들레헴 인근 지역에 두 살 아래의 아이들을 전부 칼로 죽였어요. 두 살이면 우리 둘째 손주가 두 살인데 제일 이쁠 때예요. 그 아이들을 전부 칼로 쳐 죽였으니 그 마을 전체에 통곡하는 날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예수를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께서 구원을 주시려고 죄를 용서해 주러 가겠다고 약속하시고 손을 내밀었는데 그 손을 쳐버리고 거절한 사람들은 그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랑으로 오는 사람들을 강력하게 거절하고 거부하고 전쟁하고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인극을 벌이는 것입니다. 그 속에 죄와 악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짓말로 그 새로운 왕이 태어났으면 나도 경배하겠다라고 헤롯 왕은 얘기했으나 가지 않았어요. 약 거리상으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지 않은 거리였지만 그렇지만 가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서는 이렇게 살인극을 준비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선이 지배하지 않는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지배하지 않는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죄를 용서하지 않는 세상이 얼마나 살기 힘든가를 우리는 깨닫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며 그분의 사랑을 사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그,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나의 신앙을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릴까 생각하고 살아가지만 행복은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잠시 기쁨을 누릴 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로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내 마음속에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주변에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오래 살기를 원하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나, 더 많이 가지기를 원하지만 결국 그것을 다 끝내는 누리지 못하고 결국 그것만을 바라다가 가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이 어떠함을, 인생이 살아감을, 살아가는 것이 어떠함을 잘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행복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죄를 그분 앞에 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주, 그 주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하고 지난 날을 돌아보며 이제 주님 앞에 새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이렇게 심판한다라고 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옷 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 사람들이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그네 된 자들에게, 주린 자에게, 헐벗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평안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작은 뉴스를 통해서 하나 볼 수 있었습니다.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충남 보령, 어, 남포면에 사는 그 삼남매 아이들의 선행을 뉴스룸에서 보여주셨습니다. 남포면 행정복지센터에 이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항상 수십만 원의 돈과 라면이 수십 박스가 밤에 쌓여 있다는 거예요. 무려 오 년째 누군가가 와서 계속 라면을 수십 박스가 싸놓고 한 박스에서는 돈, 어, 몇십만 원, 오십만 원 가까운 돈과 또한, 어, 쪽지를 써두었는데 그 쪽지에 이렇게 써 있다고 했습니다. 연필로 썼는데 어린아이들이, 어, 한 아이와, 아, 둘의 자매들이 써놓은 말입니다. 정말 작은 마음의 선물이지만 이웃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 누나들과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 날을 기다리며 용돈을 모으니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오 년 동안 계속했어요. 거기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죠. 직원들이 씨씨티비를 보고 이제 누군지는 밝히지 않지만 아, 요즘은 다 씨씨티비가 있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남에게 작은 것을 주면서 이 아이가 써놓은 말이 이 날을 기다리며 용돈을 모으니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 우리가 마음먹기에 나름이지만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인데 몇 푼 안 되는 그야말로 돈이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마음, 그것을 남을 도와주겠다고 매일 용돈을 모으고 있는 그 마음이 너무 행복했다라는 말을 우리도 마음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되면 이제 이렇게 아이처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랬을 때 박사들처럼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내가 갖게 되는 것이고, 또한 복음을 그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기뻐하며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를 다시 오심을 바라면서 소망 속에서 가볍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남이 받지 못한 그 사랑과 그 행복을, 그리고 그 선택받은 기쁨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며 이 세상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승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